정부의 수도권 규제 완화 정책에 반대해 지역균형발전협의체가 추진하는 천만인 서명운동에 비수도권 열네 개 시도와 함께 순천시가 동합하기로 했습니다. 순천시는 정부의 수도권 규제 완화 정책으로 기업들의 수도권 집중화가 우려된다며 수도권 규제 완화 중단과 지역균형발전 대책 수립을 촉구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오늘 한국관광공사 후원으로 중국 골프 동호회 서른일곱 명을 여수 경도 씨씨로 초청해 제이 회 도지사배 골프 대회를 가졌습니다. 중국 참가자들은 오는 십육 일까지 여수 디오션 씨씨와 순천 파인힐스 등에서 추가 라운딩에 나설 계획이며 이번 대회는 골프 연계 관광 상품 개발을 통한 지역 관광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식품 안전의 날을 맞아 천여 명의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아이들의 잘못된 식습관을 개선하기 위한 채소나라 콩콩이의 건강대작전이라는 인형극 공연이 펼쳐져 신나는 음악과 율동을 통해 건강한 식생활 습관의 중요성을 전달했습니다. 여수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는 영양사가 근무하지 않는 백 명 미만의 관내 어린이집과 아동센터 어린이들이 안전한 급식을 제공받도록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포스코 광양제철소가 직원들의 안전진단과 가스안전, 교통안전 등 열여섯 개 영역에 대한 문의사항을 안전 헬퍼와 일 대일로 질의응답하고 소통할 수 있는 안전 Helper 일일구 제도를 시행해 성과가 주목됩니다. 광양제철소는 안전 Helper 일일구 제도를 통해 포스코 패밀리의 안전의식 제고와 현장 안전활동 밀착 지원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네 시쯤 광양항 고철부두에 정박 중이던 오천오백 톤급 화물선에서 선박용 연료유인 벙커C유가 유출돼 선박 스물여덟 척이 긴급 방제 작업을 벌였습니다. 여수해양경비안전선은 화물선 안에서 기름을 옮기던 중 유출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유출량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 오 분쯤 여수산단 입주업체에서 제품 출하를 하기 위해 이십오 톤 지게차로 빈 컨테이너를 옮기던 중 주변에 있던 트레일러 운전자 쉰여덟 살 최모 씨가 컨테이너에 머리를 부딪혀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경찰은 사고를 낸 지게차 운전자를 입건하고 목격자와 공장 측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데스크 단신이었습니다.